찬송 425장을 찬양하며 2월 14일 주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292장 우리 한 장 더 박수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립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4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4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고백한 후에 저와 여러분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주의 앞에 수종병 든 한 사람이 있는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그들이 잠잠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 보내시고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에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하시니 그들이 이에 대하여 대답하지 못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로운 하루를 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사랑하게 되는 귀한 은혜가 있길 축복합니다. 오늘은 말씀의 본질로 회향하는 삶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몇 해 전에 미국에 사는 8살 소녀가 어머니와 함께 뉴욕에서 인천으로 향하는 비행기에 탑승했습니다.
그런데 이륙 후에 1시간 30분 정도 지났을 무렵 갑자기 고열이 나면서 이 어린 여자아이가 복통을 호소합니다. 승무원들은 응급조치를 취하며 혹 탑승자 중에 의사가 있는지 묻는 기내 방송을 합니다. 감사하게도 탑승객 중에 의사가 있었고 의사에게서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진료와 약물 치료가 필요하다는 소견을 듣게 됩니다. 이런 상황을 전해들은 기장은 회항을 결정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회항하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비행기가 착륙할 때는 착륙 장치가 활주로에 닿는 순간 100톤에 가까운 충격이 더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든 비행기는 공항에 착륙할 수 있는 무게가 제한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회항도 회항이지만 비행기의 무게를 줄이려면 항공유를 처리해야 했습니다. 무게를 맞추기 위해 약 9톤의 항공유를 버려야 했습니다. 항공유 가격으로 1,700만 원에 해당하는 기름이었습니다. 감사하게도 1,900여 킬로미터 떨어진 앵커리지 공항에 착륙할 수 있다는 회신을 받고 이 비행기는 착륙합니다. 그리고 재급유 후에 이륙하여 예정 시간보다 4시간 정도 늦게 비행기는 인천공항에 도착합니다. 회항을 결정한 기장이나 손해를 기꺼이 감수한 항공사도 훌륭했지만 더 감동적인 것은 그날 그 비행기 안에 약 470여 명의 승객이 탑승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회항에 아무도 반대를 하거나 항의를 하지 않았답니다. 비행기가 인천공항에 도착하고 나서 기장이 비행 지연 도착에 대한 사과 방송을 하자 오히려 승객 대부분이 손뼉을 치며 화답을 했다고 합니다. 기장과 탑승했던 승객들은 그 무엇보다 생명의 소중함을 알았기에 이와 같은 결정을 했을 겁니다. 오늘 본문에는 조상들의 전통과 자신들의 잘못된 가치관에서 회향하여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 생명을 귀히 여겨야 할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어떤 안식일에 있었던 한 사건을 다룹니다. 누가복음에는 안식일에 대한 분쟁이 세 번이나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세 번의 사건 중에 오늘 본문 말씀은 마지막 세 번째에 해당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이해하려면 먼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왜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셨는지 그 의미를 바르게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바와 같이 10계명 중에 네 번째 계명이 안식일에 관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신 이유는 이렇습니다. 출애굽기 20장 8절에서 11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천지를 만드시고 일곱째 되는 날에 쉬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천지 창조가 완벽했다는 말씀입니다. 반대로 안식일에 일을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천지 창조가 완벽하지 않다고 말하는 것과 같기에 안식일에 일하는 것을 그들은 금했습니다. 십계명은 신명기 5장 12절에서 15절 말씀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에는 안식일을 지켜야 하는 이유에 대해 너희가 종이 되었던 애굽 땅에서 너희를 편팔과 강한 손으로 거기에서 인도하여 내었기 때문에 안식일을 지키라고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출애굽기에 기록된 이 안식일의 개념과 신명기 말씀에 기록된 안식일의 개념을 균형 있게 이해하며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출애굽기의 안식은 내가 무엇을 금함으로써 이날이 구분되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명기의 안식은 생명을 살리는 일에 혼신의 힘을 다함으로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두 가지 의미를 균형 있게 기억할 때 우리는 참된 안식의 의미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참된 안식의 의미를 마음에 새기고 오늘 본문 말씀을 살펴보기 원합니다. 안식일에 한 바리새인 지도자가 자신의 집에 예수님을 초대하여 함께 식사를 합니다. 지도자라는 단어의 문자적인 뜻은 첫 번째 지배자, 우두머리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을 초대한 이 사람은 바리새인들 중에 연장자이며 가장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거나 그 지역에 있는 회당장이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다른 사람을 초대하는 풍속이 있었습니다. 랍비들은 아무리 가난하더라도 안식일에는 손님을 대접해야 한다고 가르쳤고 그것은 종교적인 의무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식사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즐거운 만찬의 시간에 예수님을 엿보고 있는 무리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 종교 지도자들 외에도 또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수종병 든 사람이었습니다. 수종병은 몸의 조직에 유액이 비정상적으로 축적되는 병입니다. 그래서 수분이 차지 말아야 할 장기에 수분과 액체가 가득해 몸을 붓게 만듭니다. 이 병에 걸린 환자는 물이나 액체 때문에 몸이 붓게 됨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갈증에 시달린다고 합니다. 본문 말씀에서는 이 사람이 어떻게 그 식사 자리에 참석하게 되었는지 밝히고 있지는 않습니다. 초대받은 손님이었는지 아니면 불청객이었는지, 그것도 아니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 데려온 사람인지 우리는 그것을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성경은 그 사람에 대한 예수님과 다른 사람들의 반응에 대해서 증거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묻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마음을 간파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3절 말씀입니다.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병을 고치신 것은 처음이 아닙니다. 누가복음 6장에서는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고치셨고 또 누가복음 13장에서는 꼬부라진 여인을 고치셨습니다. 율법교사들의 가르침이나 바리새인들의 전통으로는 안식일에 치료하는 것이 율법을 어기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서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두 사람의 병을 고치신 것에 대해 그들은 분을 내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이 안식일에 병을 고치실 것을 그들은 엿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그들의 속마음을 아시고 안식일에 병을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고 질문하신 것이죠. 아이러니한 것은 율법에 의하면 병이 더 악화되는 것을 막는 것까지는 허용이 됩니다. 하지만 병을 호전시키는 것은 율법의 허용 범위 밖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질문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은 이랬습니다. 4절 상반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그들이 잠잠하거늘. 그들은 아무런 답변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아무런 답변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이 옳다고 말하면 자신들의 가르침과 다르기 때문입니다. 반면 옳지 않다고 반대를 한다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처하는 그들이 한 사람의 삶을 회복시키는 일에 무정하다는 것을 스스로 증명하는 것 같아 부담이 되었습니다. 이 율법교사들과 바리새인들은 앞서 이야기했던 출애굽기와 신명기에 기록된 안식일의 개념 중에 출애굽기에 기록된 안식일의 개념만 붙잡고 그것이 전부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처럼 전체로서의 성경 말씀이 아니라 내가 좋아하거나 내가 붙잡고 싶은 말씀만이 진리라고 생각하는 것은 오히려 성경을 모르는 것보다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전체로서의 말씀의 넓이와 또 부분으로서의 말씀의 깊이를 함께 견지해야 합니다. 그래야 말씀으로 다른 사람들을 제한하지 않고 재단하지 않고 사람을 살리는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아무런 답변을 하지 않자 예수님께서 수종병든 사람을 고치십니다. 그리고 그의 삶을 삶의 자리로 다시 보내십니다. 이것은 식사 분위기를 격화시키지 않기 위해서, 그리고 수종병든 사람이 거기에 입음으로 입장이 난처해지지 않도록 배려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어서 그들에게 질문하시죠. 아들이나 소가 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이라도 구해내지 않겠느냐?
안식일에 우물에 빠진 짐승이나 사람을 건지는 것은 율법에서 예외 규정에 해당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수종병에 든 사람을 우물에 빠진 사람으로 보셨습니다. 우물에 빠지면 거기에 생명의 상징인 물이 가득함에도 불구하고 되려 그 물 때문에 생명의 위험을 받습니다. 이처럼 이 사람도 몸에 물이 가득 차 있음에도 생명의 위험을 받고 있기 때문에 고쳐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참 놀라운 표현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물을 예로 드셨던 것은 이 사람의 병이 수종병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예수님의 행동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은 이랬습니다. 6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이에 대하여 대답하지 못하니라. 아멘. 역시 사람들은 묵묵부답이었습니다. 좀 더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예수님의 행동과 질문에 대답할 능력이 없었습니다. 율법교사들과 바리새인들은 수종병 든 사람이 죄인이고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기 때문에 고통을 당하거나 죽는 것이 당연하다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마음에서 이 사람을 지워버렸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도 이 율법교사들과 바리새인들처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다른 사람을 지울 자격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사람을 지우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향해 반항하며 하나님을 외면하는 사람들까지도 지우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또 아무리 작고 보잘것없어 보여도 그들의 삶을 지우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런 사람일수록 오히려 하나님은 더 또렷하게 그분의 손바닥에 새기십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우는 분이시라면 우리는 가장 먼저 하나님께로부터 지워졌어야 마땅한 사람들입니다. 이 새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어오십니다. 사람을 살리는 것이 내 뜻인 것을 너는 합당하게 여기느냐? 너의 인생은 내 앞에서 합당하냐? 품고 살려야 할 사람 가운데 자꾸만 지우고 있는 사람은 없느냐? 이 질문 앞에서 우리는 우리의 고백과 삶으로 대답해야 합니다. 이 질문에 정직하게 응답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합한 믿음의 선택을 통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섬긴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다르게 살 수 있음을 깨닫습니다.
진리의 파편만을 쥐고서 그것이 마치 진리의 전부인 것처럼 착각하며 살지 않게 하옵소서. 율법을 아는 일과 그것을 지키는 일도 중요하지만 그 말씀을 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바로 알아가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며 우리의 열심과 헌신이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자리로 가지 않게 하시고 사람을 살리며 섬기는 생명의 자리에 설 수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우지 아니하시고 기다려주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닮은 자녀의 삶을 살아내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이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의 본질로 회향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실현되는 하나님의 손과 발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이 새벽에 깨어 하루의 삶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드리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을 기억하셔서 우리에게 선물로 허락하신 이 하루 생명을 살리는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우리 삶의 목적 되시고 이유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